십이월 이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말씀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아멘. 음. 오늘은 악한 농부 비유를 한번 설명해 봅니다. 악한 농부 비유. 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위탁받은 그런 사람들이다. 자, 하나님으로부터 위탁받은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셨어요. 저는 하나님께 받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빚만 있고, 그런데 생명을 주신 거예요. 생명을. 생명을 주셨어요. 가장 귀한 게 뭐예요? 생명 아닙니까? 돈은 있다가도 없고 명예는 있다가도 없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생명은 하나 하나 꼭 있는 거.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나에게 온 것이니까, 음? 내가 살면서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에요. 물질이든 시간이든 내 삶 모든 전체가 이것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을 받았다, 위탁을 받았다, 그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에요. 우리 주인이 누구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그 주님이 누굽니까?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말로는 내가 주인이 누구입니까? 그럼 하나님 그럴 거야 아마 다.
자, 그런데 위임을 받은 자가 주인의 뜻대로 살아야 그게 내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죠. 왜? 내 것이 아니라 위임을 받은 거니까 주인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종이라 그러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종은 뭐예요? 주인을 기쁘시게 하고 주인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것, 내 모든 소유는 다 주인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종의 삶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말로는 주인의 것입니다, 하나님이죠, 그렇게 얘기하지만 살다 보니까 주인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냐면 나의 것이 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벌어서 내 돈 쓴다는데 누가 뭐라 그래? 내 시간 내가 마음대로 한다는데 누가 뭐래? 내 능력 내가 마음대로 한다는데 누가 뭐래? 내 자식, 내 미래, 내 직장, 내 사업, 모든 것 다 내 건데 누가 뭐래? 이런 주인이 누굴까요? 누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아니죠. 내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나에게 주셔서 나에게 위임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거죠. 위임 받은 자는. 근데 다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렇지 않다고 여러분 자신할 수 있어요? 난 안 그래. 난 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어. 시간도 돈도 능력도 내 모든 사업도 미래도 모든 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어. 여러분 자신할 수 있냐 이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주인이 어느 순간에 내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얘기를 한 가지 하는데 뭐냐면 악한 농부 비유예요. 농부. 어떤 포도원 주인이 사람들에게 일을 시킨 거예요. 이렇게 땅덩어리를 조금씩 줘가면서 이렇게 소작농이 되는 거죠. 그런 소출을 얻기 위해서 주인이 사람들에게 잠시 맡긴 거죠. 그 땅 주인은 누구예요? 원래 주인 거 아닙니까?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얼마간 소출에 대한 일부분을 주인에게 또 바치고, 그리고 자신의 것을 취할 수 있는 것이지 사실 그 농부의 것은 아니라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추수때가 되어서 종들을 시킵니다. 가서 소출을 잘 계산하고 우리의 분깃을 가져오너라. 자, 그랬더니 농부들이 욕심이 난 거예요. 아, 이참에 이걸 우리 것으로 만들면 어떻게 할까? 얼마나 좋을까? 그동안 한평생 땅 한 평 없었는데 내가 이 땅을, 이 포도원을 우리 것으로 만들면 참 좋겠다. 그래서 돈을 받으러 온 그 일꾼을 포도 이 농부들이 어떻게 했어요? 때려 죽인 거예요.
그 주인이 그 사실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또 다른 종들을 보내서 다시 계산해서 주인의 것을 가져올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도 그 종들을 또 때려 죽인 것이에요. 왜? 포도원 욕심이 나서. 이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냈더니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그런 모습들을 상징한 것이죠. 자, 그래서 주인이 할 수 없어서 이번엔 누구를 보내냐면 주인의 아들을 직접 포도원에 보냅니다. 내 아들을 보내면 설마 죽이지는 않겠지. 예? 말을 듣겠지. 자, 그렇게 해서 아들을 보냈는데 이 포도원 농부들이 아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죽였을까요? 안 죽였을까요? 죽였다는 것이에요. 야, 저 아들 죽이면은 이제 더 이상, 예? 우리를 힘들게 하고 괴롭힐 사람은 거의 없는 것이야. 그러니까 저 아들도 우리가 죽이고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해버리자. 그래서 아들도 죽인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앞으로 며칠 있으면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 아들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자, 지금까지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핍박했더니 이번에는 직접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 아들의 말도 듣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인내하시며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온 백성들에게 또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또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이게 뭐예요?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사람들은 듣지 아니하는 거예요. 듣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핍박도 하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아니하고 죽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오랫동안 인내하셨어요. 오랫동안. 그런데 사람들은 어땠어요? 악하게 살았다는 것이에요. 오랫동안 하나님은 이번에는 말을 듣겠지. 이번에 보내면 이번에는 말을 듣겠지. 이번에는 잘 듣겠지. 수십 번, 수백 번. 그런데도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핵심의 말씀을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제가 읽어봅니다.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기다렸어요. 지금까지 참았어요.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지금까지 참았어요. 자, 그런데 참고 참고 또 참고, 그래 어떻게 했어요? 진멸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 그랬습니다. 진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기 원해요. 여러분이 또 그렇게 살아야 돼요. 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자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인내가 어느 때까지인지는 알 수 없어요. 참고 참고 기다리시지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에 그때는 진멸을 당하는 거예요. 진멸이 뭐예요? 망하는 거예요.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대로 살아야죠, 이 땅에. 하나님의 것인데 주인의 뜻대로 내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주인은 나다. 하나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언젠가는 진멸하신다. 우리는 진멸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깨어 살아야죠. 반드시 분명하게 하나님의 것임을 내가 알고 주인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평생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걸 맡기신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 그러니 아까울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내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것인데 당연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죠. 내 몸도 육체도 돈도 내 시간도 능력도 다 주님의 것, 다 주님의 것. 이게 바로 온전한 믿음의 삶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나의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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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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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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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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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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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